정영택 목사의 쉐마 바이블입니다. 출애굽기 9장 8절에서 35절입니다. 찬양은 531장 자비한 주께서 부르시네 부르시네 하는 찬양입니다. 본문의 내용이 좀 깁니다. 그래서 제가 다 읽지는 못하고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는 풀무에 재 두 움큼을 가지고 모세가 바로의 목전에서 하늘을 향하여 날리라. 그 재가 애굽 온 땅에 티끌이 되게 되어 온 땅의 사람과 짐승에게 붙어서 독종이 발하리라. 지금 10가지 재앙 가운데서 5가지 재앙이 내렸습니다. 물이 피가 되는 재앙과 개구리가 온 땅에 뒤덮이는 재앙과 그리고 티끌이 이가 되게 하는 그런 재앙이 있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파리, 그리고 짐승들에게 헌대가 생기는, 독종이 생기는 그런 5가지 재앙이 있게 되었습니다. 이 재앙들을 보면서 이집트의 사람들과 그리고 바로 왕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거를 경고로 삼았어야죠. 듣는 듯 하면서 듣지 아니하고 거짓과 변덕스러운 행위로 일관하고 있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 재앙이 바로 시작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바로에게 가서 풀무에 있는 재 두 움큼을 가지고 하늘에 뿌리라, 하늘에 날리라. 그러면 이제 이것이 짐승만이 아니라 사람에게도 독종이 생길 것이다. 종기 같은 것이 나는 것이죠. 피부병이 생기는 것이죠. 여러분, 자연의 여러 가지 재해를 보면서 깨닫지 못하면 그 재해가 누구에게 올까요? 바로 우리에게 오게 되는 것입니다. 깊이 생각해야 돼요. 지진이 나기 전에, 화산이 터지기 전에 자연이 움직입니다. 자연이 움직입니다. 옛날에 시골에서 이런 걸 봤습니다. 여름에 날이 많이 가무는데 갑자기 개미떼가 쫙 지나가요. 그러면은 어른들이 그걸 보고, 아, 장마가 질려나 보다. 비가 많이 올 것 같아. 벌써 개미떼는 장마가 질 걸 알고 자기들이 그 길을 피해서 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걸 보고 우리도 오, 장마가 오겠네. 그리고 준비하는 것이죠. 자, 지금 영적인 싸움이긴 하지만은 어쨌든 이런 여러 가지 재앙의 현상들을 보면서 바로는 깨닫지를 못합니다. 이렇게 독종이 발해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모세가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 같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침에 일찍 일어나 바로 앞에 가서 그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이다. 내가 이번에 모든 재앙을 네 마음과 네 신하와 네 백성에게 내려 바로 온 천하에 나와 같은 자가 없음을 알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재앙을 내리시지만 그러나 바로는 역시 듣지 않습니다. 그래서 바로 그 다음 재앙이 오게 되는데 그 다음 재앙은 무엇이냐면은 이것입니다. 18절에 내일 이맘때면 내가 중한 우박을 내리니 애굽 개국 이래로 그 같은 것이 있지 않던 것이리라. 이제 보내어 네 생축과 네 들에 있는 것을 다 모으라. 사람이나 짐승이나 물론 들에 있어서 집에 돌아오지 않는 자에게는 우박이 그 위에 내리리니 그것들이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라. 바로의 신하 중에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들은 그 종들과 생축을 집을 피하여 들어왔으나 여호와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는 자는 그 종들과 생축을 들에 그대로 두었더라. 그 다음 재앙이 무엇이냐면 우박이 내리는 것입니다. 큰 우박이 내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우박 속에 또 불을 내렸습니다. 불을 내렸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들에 있는 것들은 다 들어오게 하라. 왜? 우박에 맞아 죽을 수 있으니까요. 가끔 우리도 뭐 주먹만한 우박이 내렸다 이런 일기예보를 듣지 않습니까? 그런 방송을 듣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 말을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은 그냥 들에다 두었다가 큰 피해를 입게 됩니다. 그리고 남은 것들은 또 불이 내리는 것 때문에 다 타서 없어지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 하나님과 모세를 통한 바로 왕과의 대결이 계속됩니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답답하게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니 그냥 딱 한 번에 거꾸로 틀어가지고 하시지 뭘 이렇게 이렇게 하시나 시간을 끄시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구속사적 입장에서 본다면 우리는 이 속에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하나님의 인내하심, 하나님의 자비하심, 그것이 있다고 하는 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찬양 가운데 자비한 주께서 부르시네 부르시네. 자비하신 하나님 우리를 부르십니다. 이런 가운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그래도 기회를 주십니다. 우박이 내린다. 그냥 맞아 죽어라가 아니고 다 들여오게 하라. 집 안으로 들어와라. 그러니까는 애굽 사람들 가운데서도 이 말을 믿는 사람은 자기 짐승과 사람들을, 종들을 집 안으로 불러들여서 손해를 보지 않게 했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대로 손해를 보게 되었죠. 우리는 얼핏 생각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백성에게만 있는 줄 알아요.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자비하심은 어디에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이집트 사람들 속에서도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들이 있게 되었다. 반대자들 속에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들이 있게 되었다. 그리고 말씀을 듣게 되었다. 그리고 말씀을 들은 자들은 은혜를 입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이 재앙들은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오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어려움이 많이 있죠. 근데 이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봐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봐야 됩니다. 믿는 자를 구원하시고 믿지 않는 자들 속에서도 구원하시고 이 백성들 가운데 내 백성이 많으니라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이 교회 바깥에 있는 많은 불신의 백성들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도 하나님의 백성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나님은 긍휼을 베푸십니다. 자비를 베푸십니다. 그 하나님의 구원의 기회가 언제나 열려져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깊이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불신 세계에 대해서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망할 놈의 세상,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다 망하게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제가 그런 철없는 생각을 했었어요. 아이, 그 좀 잘못하는 사람들, 죄 짓는 사람들 있으면 하나님이 그냥 골라가지고 벼락을 탁 때려서 그때그때 죽게 하면 얼마나 좋을까. 그럼 두려워서 죄 안 지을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그 벼락 맞을 놈이 바로 나더라고요. 나는 벼락 맞을 일이 없겠어요? 여러분, 깊이 생각해 보세요. 혼돈과 어두움과 불신의 세상 속에도, 어둠의 권세 속에도 구원의 백성이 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자들이 있다. 그래도 듣는 자들이 있다. 그래도 믿는 자들이 있다. 다 예수님을 죽이라고 한 것 같은데 그 바리새인 가운데서, 공회 회원 가운데서 예수님의 제자가 있었습니다. 바로 니고데모와 아리마대 요셉입니다. 다 도망갔는데 이 사람들이 예수님의 장례를 잘 준비해서 감당했어요. 제자들은 못하고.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 아닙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세상에 있는 여러 가지 일들 속에서, 그리고 왜 이럴까라고 하는 의구심 속에서 깊이 생각할 것은 그 속에 하나님의 구원의 강물이 흐르고 있다. 은혜의 강물이 흐르고 있다. 아주 도도하게 흐르고 있습니다. 온 세상이 다 흙탕물에 뒤덮여 있고 다 하수구 같지만은 그래도 그 밑에서 뭐가 솟아오릅니까? 샘물이 솟아오르고 있습니다. 그 샘물이 우리를 살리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은혜, 구원의 샘물을 흘러 솟아오르게 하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으로, 비록 영적인 전투와 대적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런 은혜의 역사를 이루어내는 구원의 섭리를 이끌어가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야 할 것입니다.